꾸지꾸지 TV입니다. 이번에는 형이랑 1대1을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레나. 일단은 볼펜을 던지겠습니다. 방금 플레이 건데 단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RPG는 안 됩니다. 여기에서 RPG가 금지이기 때문입니다. 아, 스매시. 아니, 이거 RPG를 금지라고 했잖아요. 아, 네. 일단 이찬이 형이 같이 이기는 게 저 지금 목표입니다. 이찬이 형이 레벨이 낮아도, 저는 50레벨이라도 이찬이 형이 저보다 잘합니다. 원래 이찬이 형이가 20레벨이었는데 제가 형아 부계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40레벨로 높여줬습니다. 예예예예예예예. 아, 까비. 일단은 폭탄을 들어주고 여기에서 싸면은 플라이가 됩니다. 삐용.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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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이거 어렵습니다. 이따가는 2대1도 할 테니까 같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엄청 역대급 라운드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친추 이벤트 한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한 11월 10일에 하겠습니다. 댓글이 안 달린다. 그럼 친추 이벤트를 다시 하겠습니다. 재개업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이건 저 형이 한 겁니다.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제가 한 거 믿으기 치겠습니다. 바로 아래로 샹! 안돼, 안돼, 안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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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리 와다리가 와다리가 와다리가. 아! 자신 사망했습니다. 일단은 단검을 들어주겠습니다. 아! 또 자신 사망했습니다. 슬라이딩 하다가. 이 촬영도 자신을 사망했습니다. 샹! 제발 도망쳐! 도망쳐! 안 돼! 오말도노 하나 더 아야요! 이거 말도 이나요. 아니, 이 단검이 제일 사기인 게 이게 살을 줄여요. 이렇게 하면. 진짜 플레이 간다 아니다. 이제부터. 왔다가 상남자라면 여기를 들어가야지. 샹 샹 샹 샹 샹 샹 샹 아, 네. 진짜 플레이 가겠습니다. 저는 사실 활질을 잘하거든요. 일단 flare gun을 들고 일단 여기에다 씁니다. 그럼 여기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 그럼 여기 있죠? 다시 내려가 줍니다. 그럼 쏴줍니다. 활질을 할 건데요. 안돼! 활빵, 활빵, 활빵이면 이거 할 수 있어요. 활로 2단 점프하려고 그랬네요. 아, 제게로, 아, 실수했습니다. 들어오시죠. 아니, 5시에 놀지 마세요. 아니, 저 오늘 오시면 됩니다. S님?
아, 저기요. 빨리 들으시면 안 되나요? 사실 저는 핸드폰으로 하고 있고 형은 컴퓨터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컴퓨터를 못해요. 하는 법을 몰라요. 일단 형아랑 1대1을 걸어줍니다. 1대1 했습니다. 형아가 안 하네요. 형아가 스킨을 살라고 합니다. 15개월 못 샀어요. 다 16개월 있습니다. 그렇죠. 얼른 사시죠. 10개를 저걸 살 수 있어요. 15개를 저걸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지는 우지 얼른 우지는 됩니다. 2010. 스킨을 열고 있어요. 이건 사실 스킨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뽑아밖에 안 나오거든요. 단검은 필요 없습니다. 저 같은 단검은 필요 있는데 멀리 나가는 건 스킬이 안 좋아요. 뭔가 피가 안 달거든요. 하겠습니다. 오케이. 묘지로 갑니다. 아, 묘지가 됐습니다. 일단은 목을 할아버지를 엄마 땡겨야겠습니다. 가자마자 슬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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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검. 슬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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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검. 하겠습니다. 슬라이딩. 오지? 아니, 저 RPG 사기인데. 나중에 저도 RPG를 사겠습니다. 그거 사면은 여러분한테 초고에다 나중에는 제가 유튜브를 많이 하면은 보석 이벤트 이런 걸 하겠습니다. 나중에 보석 이벤트 할 테니 99일 보석 이벤트 할 거니까 얼른 구독해주세요.
근데 지금은 컨트롤 못합니다. 나이가 지금 안 돼가지고. 안 돼! 살려주세요! 사실 저는 활질을 잘합니다. 아시죠? 전 이제 flare gun을 안 씁니다. 사실 뻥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Flare gun, flare gun, flare gun, flare gun, flare gun. U, U, U. 예, 예야. 예. 숨어주겠습니다. 숨었는데 향기가 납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오겠습니다. 이제. 안 됩니다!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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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사실 뻥입니다. 저는 활을 잘합니다. 이거 형아 못 찾을걸? 살려주세요! 어? 짱! 냥냥냥. 안 돼!
어쨌든 1승 했습니다. 고생을 했습니다. 아이, 고생. 아이, 그냥 이거 다 써. 어차피 두 개 써. 여기 오면 이거 바로 두 개 있어. 얼른 와. 아니, 왜 안 되는 거지? 아이씨, 왜? 아, 오이, 오이! 재결하겠습니다. 띵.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촬영 끝.